찬송가 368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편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열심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자유하게 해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고 영광과 찬송을 주께 돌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약하기 그지없는 저희들입니다마는 이만큼 강한 생활을 하게 하시고 또한 지혜롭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감화를 거역할 때가 많지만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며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주는 선하신 대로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어떤 일이 있을는지 전혀 모르고 삽니다. 다만 주님의 뜻에 의지할 따름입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선하신 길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아주 신앙 안에서 떠나는 일 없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믿음이 혹은 열심이 낮아져서 시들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좌절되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일이 안 될 때에도 우리는 항상 밝은 소망과 믿음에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어리석고 우둔한 저희들이지만은 성령 안에서 혹은 말씀 안에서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나이다. 오늘도 사람의 말로 통해서 그 속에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사람과 만나면서 주의 뜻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의 말씀이 바로 전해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는 이로 하여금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구원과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이미 말씀드린 대로 바울의 편지 중에는 여기저기 계속해서 기도가 나타납니다. 다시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바울의 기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늘 기도했고 또 특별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교회를 설립하고 만부득이 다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자리를 떠났습니다마는 그는 언제나 그가 세운 교회, 그 교회가 계속 부흥되고 있을 때 그 교인들을 위하여 바울은 계속 기도했습니다.
기도로 교회를 성원했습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 때로 그런 생각을 해요. 기도는 심방하는 것이다. 기도는 목회도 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예, 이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들은 교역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또 교역자는 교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항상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상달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기도라는 것이 왜 중요하느냐 하면, 기도에는 하나님 앞에 아뢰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이 곧 그 사람의 인격을 말해주는 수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누가 묻기를 당신의 소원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그 해답이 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당신의 소원은 뭡니까? 돈입니다. 이런 사람, 그건 수전노지요. 예? 당신의 소원이 뭡니까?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빨리 가야지요. 이 세상에는 편안이 없으니까. 그렇지요? 당신의 소원이 뭡니까? 그래서 잠언에 보면은 귀한 말씀이 있어요. 죽기 전에 두 가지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 잠언 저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기 전에 평생 구했지만 이제 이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첫째, 허탈한 말을 하지 않게 해주세요. 예? 하나님, 남은 생이라도 거짓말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게 얼마나 굉장한 기도입니까? 우리는 온통 거짓말이야. 우리는 믿을 수가 없어요. 아예 말할 때도 거짓말, 듣는 사람도 거짓말, 다 참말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것이 불행이에요. 죽기 전에 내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제부터 남은 시간은 거짓말하지 않고 살게 해주세요. 두 번째 소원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그 유명한 기도문이 있지 않습니까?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 사람의 소원이 그 인격의 수준을 말해주는 거예요. 또 기도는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어느 정도의 수준급의 믿음인가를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보면 알 수 있어요. 기도는 사람이 듣는 게 아니겠지만, 그러나 어떤 분의 기도를 보면은 항상 시작부터 끝까지 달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주 원통함을 아뢰는 한풀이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은. 예?
또 이래서 못 살겠습니다. 저래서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협박 공갈해가면서 그건 믿음의 수준이 없는 거예요. 예, 어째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서 나만 이렇게 버려둡니까? 나만은 못 살게 굽니까? 이런 기도, 그게 믿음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그래서 믿음은 바로 그 기도를 보아서, 기도의 제목을 보아서 그 수준을 알 수가 있어요. 바울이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특별한 제목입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겨주십시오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바울 신학에 있어서 철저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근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적 교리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구약에서는 선택적 교리고요, 신약에서는 소명적이에요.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찾아 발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오랫동안 찾아서 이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응답을 해야 합니다. 그 응답자로서의 바른 자세, 합당한 자세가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아주 신학적인 기도입니다. 이건 특별히 바울 신학의 의미가 있어요. 신앙이 뭐냐 할 때 흔히 요새 이렇게들 말합니다. 그 신앙이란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response다. 응답. 예? 응답이다. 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가 응답하는 거예요. 응답하는 자세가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total acceptance, 예, 받아들이는 거, acceptance. 예? Total commitment, 위임한다, 맡기는 거. 예? 여러 가지로 말합니다. Total response, 옳시다. 응답하는 겁니다. 응답이 문제고요. 내가 하나님을 찾아서 대답을 받아내겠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어요. 또 지금 나를 부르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응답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저 다른 말로 좀 바꾸어 말하면 바로 듣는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믿음이 뭐냐? 믿음은 들음이에요. 들음에서 나는 것이거든요. 듣는 자세가 믿음입니다.
여러분, 효도가 뭡니까? 효도는 듣는 것이에요. 학생이 뭡니까? 듣는 것이에요. 어떤 자세로 듣느냐가 문제지요. 정신을 차리고 똑바른 자세로 아예 100% total acceptance, 전적으로 수락하는 겁니다. 예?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아멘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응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지요. 동물은 반사로 살고 인간은 응답으로 산다. 그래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예? 동물은 액션으로 사는 거예요. 예? 이렇게 배고프면 배고프다 하고 아프면 아프다 그러고 아무리 예쁜 강아지만요 꼬리 한 밟아보세요. 깽 하고 물어요. 반사적으로 합니다. 예? 이게 동물이에요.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격적 존재는 여기서 response를 해요. 예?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저쪽 행동에 의해서 응답을 해요. 예? 어떤 때, 예? 며느라이가 무슨 그릇을 깼다 합시다. 이게 동물적인 수준에 있는 사람은 왜 그 또 들여 부셨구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게 인격적인 사람은 어디 다친다고 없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잘못하면, 예? 강아지 수준도 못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예? 응답이 그냥 반사작용하는 게 아니라 깊이 생각을 하고 대답하는 거예요. 응답적 존재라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은 항상 말씀하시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 이것은 피조물의 기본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응답을 해요. 나 여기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역사에 대해서 신실하고 겸손하게, 그리고 온유하게 응답해야 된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응답하는 자로 응답하는 자, 응답하는 중에는 아주 합당한 응답을 해야 되겠는데 어떤 응답이냐? 대표적인 예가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네 하고 응답합니다. 고향을 떠나라, 네 하고 떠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갑니다. 그리고 아들을 주신다, 네 하고 기다립니다. 백사가 되도록.
또 아들이 지금 컸는데 그 아들을 바치라. 네 하고 바칩니다. 이게 바로 응답이에요. 왜요? 그는 믿음으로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들을 주신 하나님이 달라고 하면 드려야지요. 무슨 할 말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이 살인을 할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런 생명 죽이는 것을 기뻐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무엇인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달라면 드려야지요. 예? 주님이 쓰시겠다면 드려야지요. 믿음으로 수용하고 응답, 믿음으로 수용하기 <clears throat> 때문에 믿음으로 순종하기 때문이에요. 납득이 돼도 순종하고 납득이 안 돼도 순종을 해요. 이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바울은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주의 부름에 응답하게 해주세요. 예? 받은 은혜로 그대로 드립니다. 이게 바로 응답입니다. 은혜에 대해서 응답하는 그러한 응답을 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얼마나 수준 높은 기도입니까? 예? 두 번째 제목은 뭐냐? 모든 선한 뜻, 선을 기쁘게 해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선은 의무가 아닙니다. 우리는 선한 일이라고 하는 필요를 늘 의무적으로 생각해요. 그건 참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낳아서 키워요. 그 키우면서, 예? 기저귀 갈아채우고 이거 의무적으로 생각합니까? 힘들게 생각합니까? 예? 당신은 그런 불행한 사람이에요. 이건 특권이지요. 내게 주신 영광이지요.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얘를 위해서 고생하는 것 하나도 하나도 무겁게 생각이 안 돼요. 힘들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영광이니까. 그런 거로 선을 억지로 하든가 의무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을 기뻐하고 특권으로 여기게 해주세요. 선한 일을 특권으로 여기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예? 선한 일은 특권입니다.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예? 특권이에요. 예? 하나님이 선한 일을 기뻐하며 특권으로 하게 해주세요. 항상, 예? 그 특권, 예? 예? 그 고생하는 그 즐거움으로, 영광으로, 특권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입니다. 예? 선이 곧 능력으로 나타나서 능력을 더해서 아름다운 결실을 얻게 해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올시다. 이번 세 번째 기도가 또 있습니다. 예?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소서.
믿음에는 역사가 따라가요. 행위가 따라오게 마련이요. 믿음의 행위에 하나님께서 힘을 더해 주세요. 그런 기도입니다. 본래 데살로니가에서는 그런 말이 많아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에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그 바로 그 믿음의 역사, 행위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역, 믿음으로 말미암은 행동, 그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해 주소서. 아름다운 결실이 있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입니다. 보세요. 믿음 때문에 나는 사랑합니다. 믿음 때문에 봉사합니다. 믿음 때문에 희생합니다. 믿음 때문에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힘을 얻게 해주세요. 힘을 더해 주세요. 우리는 믿음 때문에 하기는 하는데 가냘파요. 그저 간신히 명백만 유지하거든요. 이래서는 안 되지요. 좀 굵게 살아야지요. 믿음으로 하는 일은 좀 듬뿍듬뿍 해야지. 요렇게 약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역, 믿음의 역사 위에 하나님이여 힘을 더해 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 전쟁 중에 양측에서 교전이 있었는데요. 육박전이 있었어요. 막 지금 총알이 비오듯 하는데 저쪽에서 쏜 탄알에 맞아가지고 아군 하나가 총에 맞아 쓰러지면서 살려달라고 손짓을 하고 있어요. 포대장이 이것을 보고 빤히 눈앞에 보이니까 총알은 자꾸 오고 있는데 저걸 가서 데려와야 되겠는데 누군가 용기 있는 사람이 가서 업고 오라고 업어다가 참호 속에 데려와서 치료해야겠다고 했어요. 그러나 총알이 비오듯 하니까 아무도 겁이 나서 가지 못해요. 한참 있다가 청년 하나가 시계를 딱 보더니 웬일인지 시계를 보더니 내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달려가서 그 친구를 업고 참호까지 무사히 왔어요. 내가 간 것도 고맙지만은 이 위험한 길에 목숨을 걸고 가서 친구를 구출했는데 왜 시계는 보고 갔느냐 하고 물었어요. 이 청년이 빙그레 웃으면서 하는 말이 바로 그 시간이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거든요.
어머니가 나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내가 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시간에 가면 절대 죽지 않으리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믿음, 믿음의 사역에다 용기를 더해 주어야지. 힘을 더해야지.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하는 모든 일에 힘을 주세요. 그래서 완성하게 해주세요. 훌륭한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여러분, 대개 보면 그런 경우가 많아요. 명예를 위해서 하는 일은 크게 하고, 예? 믿음으로 하는 일은 너무 작아요. 세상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는 일은 크고요. 믿음으로 하는 일은 너무 작아, 너무 시시해요. 바로 이게 문제라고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일, 이것저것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큰 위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늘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끝에 가서 보면요. 보세요. 그리하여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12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은혜 안에서 우리 주 예수의 은혜 안에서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이러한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아요. 예? 그리스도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기도입니다. 궁극 목적으로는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아야지요. 우리의 선행, 우리의 역사, 우리의 사랑, 모든 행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는 그런 기도고요. 또 이어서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을 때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고한 사람들 함께 영광을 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을 때 그 제자들도 그 종들도 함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모든 기도의 궁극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우리 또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그런 아름다운 기도를 우리 또한 드릴 수 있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